이만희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뭇 다른 두 사람을 비교해서 그 두 사람에 대한, 두 존재에 대한 공통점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너무나도 스타일이 다른데 그 속내를 들여다보면 똑같은 영적인 원리가 작용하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눈을 열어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지금 찍게 된 것입니다. 김영현, FTNER 김영현, 그리고 박혁, 자칭 선지자 박혁, 이 두 부류는 완전 다른 것 같죠. 한 사람은 어떤 말씀으로 이렇게 어떤 강점을 보이는 것 같고, 박혁은 어떤 축기나 이적 이런 것으로 이제 자신의 능력을 표출을 하니까 이 두 사람이 완전 다른 것 같아요. 그런데 알고 보면 그 속내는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알고 보면 그 안에는 율법주의라는 그런 함정이 도사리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왜 이런 영상을 찍는가? 과거에 그 박성업이라는 존재가 지금 이제 본인은 아니라고 발뺌을 하지만 이제 김영현이 박성업의 그런 어떤 DNA를 물려받아 가지고 거의 흡사한 길로 걸어가고 있는데, 과거에 박성업이가 영적인 그런 비행을 저지르고 완전히 사람들을 사지로 몰고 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감지를 하고 있었는데, 사실 그 시절만 해도 정말 너무나도 잘 나갈 때였습니다. 박성업이. 특별히 보수우파 그리스도인들에게 너무나도 정말 열화와 같은 그런 지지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박성업을 비판한다라는 것은 어지간해서 그 무게를 견디기가 힘든 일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박성업의 실체가 그래도 많은 사람들에게 드러났고, 그의 비행으로 말미암아 제가 가장 안타까웠던 것이 무엇이냐면, 박성업의 그런 거짓된 그런 예언, 그런 말씀에 속아가지고 가정이 깨진 경우가 한두 가정이 아니라는 것이죠. 남편과 아이를 버리고 외국으로 도망가고, 자기의 모든 삶을 내려놓고 외국으로 도망간 그 사례를 제가 들은 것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자기 자녀를 박성업 때문에 잃어버리고 저에게 전화로 하소연하시는 어머니의 그 울부짖는 음성, 그리고 우리 교회에 직접 찾아왔던 가족들, 한두 케이스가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특별한 능력은 없지만 좀 더 사람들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켜주고 좀 더 담대히 그렇게 경고했더라면 더 좋았을 텐데 라는 아쉬움도 남고, 그러나 이런 사역이 이런 그런 거짓 선생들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가 헛되지 않다라는 것을 요즘 좀 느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FTNER, 이 김영현에게 빠졌던 그런 젊은 지체들 가운데 제가 그동안 쌓아왔던 그런 영상들을 좀 접하고 자신들이 이렇게 FTNER에서 몸담고 있으면서 뭔가 깨름직하고 이게 풀리지 않았던 문제를 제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해결함 받고 FTNER에서 벗어나는데 도움을 받게 되었다라는 그런 이제 소식들을 제법 종종 듣거든요. 종종 듣게 돼서 이 사역이 이 지금 영상으로 이런 거짓 선생들을 경고하는 영상들이 결코 헛되지 않다라는 그런 이제 하나의 격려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 FTNER의 이 정말 생때 같은 우리 자녀들 보니까 어떤 경우에는 제가 그곳에서 나온 지체들하고 이렇게 좀 이렇게 접촉점이 있어가지고 만나보면은 아, 정말 이렇게 순수하고 열정 있는 청년들이 어떻게 그런 곳에 갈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나도 귀한 제목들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잘 알지 못해서 그냥 김영현의 잘못된 열정에 속아서 그곳에 가 있는 그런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영상을 통해서 정말 진리를 사모하는 청년들이 그곳에 아직도 있다면 그래도 의식 있는 몇 명이라도 건져내고 그럴 수 있다라면 분명히 이것은 하나님 앞에 의미 있는 사역이다라는 그런 확신이 들기 때문에 이 영상을 비롯해서 앞으로도 이런 김영현에 대해서 잘못된 그의 설교에 어떤 것들이 잘못됐는지 제가 이렇게 좀 지적하는 그리고 파헤쳐주는 그런 영상을 이제 간헐적으로 좀 올릴 예정입니다. 먼저 자, 김영현, 박혁 너무나도 스타일이 다른 것 같은데 그 속내는 율법주의라고 말씀드렸어요. 무슨 말인가? 자, 김영현부터 제가 길지 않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김영현은 이런 대외적인 어떤 논쟁의 자리나 자기가 오해받아서 오해를 풀어야 되는 어떤 자리에 나가면 구원은 오직 은혜로 받는다라고 말을 합니다.
결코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다, 은혜로 구원받는 것이다 라고 말하지만 곳곳에서 자신을 방어하기 위한 어떤 필요가 있을 때, 그리고 어떤 특정한 목회자들을 공격할 필요가 있을 때에 그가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 습관적으로 이제 그렇게 하다가 거짓말하는 자는 지옥 간다, 거짓말하는 자는 지옥 간다, 그렇게 이제 습관적으로 그가 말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논지와 다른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지옥 간다라는 말을 굉장히 자주 합니다. 그들의 믿음과 그들이 정말 하나님 안에서 거듭남 체험이 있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관심도, 그리고 어떤 그 사람의 그런 어떤 신앙에 대해서 전혀 그런 인지하지 않은 채 자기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지옥에 간다라고 선언을 해버려요. 거짓말하면 지옥 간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다양한 채널들을 통해서 이미 많이 지적이 되고 있지만 김영현만큼 거짓말을 많이 하는 그런 인간이 어디 있던가요? 만약에 진짜로 그의 말대로 거짓말하면 지옥 간다라는 것이 성립이 된다면 가장 먼저 지옥에 갈 사람은 바로 김영현 그 자신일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 마음대로 거짓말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의식하는 동안에 계속해서 진정으로 진실된 것을 말하려고 노력하죠. 그러나 우리가 구원의 전제가 거짓말하면 지옥 간다라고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가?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하루의 삶에 여러분들이 쭉 지내왔던 그런 언어들을 한번 기록할 수 있으면 기록해 보십시오. 때로는 우리는 어떤 사물에 대한 정보를 전달하거나 어떤 사건에 대해서 남에게 전달할 때에 굉장히 좀 왜곡된 시각으로 전달하기도 하고, 아니면 자기의 어떤 그런 어떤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말을 덧붙이기도 하고 빼기도 하고, 예, 우리의 언어는 그렇게 정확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거짓말하는 자가 지옥 간다, 이 전제는 무엇이냐면 바로 이것이 율법에 의하여 구원을 받을 수도 있고 구원을 빼앗길 수도 있다라는 전제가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런 전제라면 이 세상에 구원을 얻을 만한 존재는 아무도 없는 것이죠. 김영현 그 자신이 먼저 가장 구원을 빼앗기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김영현이 그렇게 그 어떤 거짓말을 그렇게 밥 먹듯이 하면서도 그리고 잘못된 정보를 그렇게 왜곡된 정보를 퍼나르면서도 그런 말을 자신 있게 할 수 있다는 것은 저는 그가 진정으로 거듭난 체험이 없거나 아니면 정신적으로 좀 이상이 있는 친구라고 저는 그렇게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인간의 어떤 컨디션, 어떤 말 한마디의 실수, 아니면 위기를 모면하기 위한 말실수, 이런 것들이 어떤 지옥과 천국을 일단락시킨다면 이 세상엔 나만 할 사람이 없죠. 그의 가르침의 그런 어떤 그 중심에는 은혜로 구원받는다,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그렇지만 인간의 어떤 컨디션에 의해서 그 구원이 취소될 수도 있는 것을 항상 전제로 깔고 있는 것이죠. 김영현의 설교를 계속 듣다 보면은 믿음이라고 하지만 항상 그의 설교의 전제는 어느 단체를 지지하고 안 하고가 천국과 지옥을 결정하는 것처럼 그렇게 상황과 분위기를 조장을 합니다. 그런 배움을 받은 자들은 사실은 한국교회 어디서도 쉽게 적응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요, 그가 김영현이가 틀렸다라는 것을 깨우치고 나오기 전에는 한국교회 어디서도 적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김영현의 설교를 통해서 은연중에 그런 데이터가 쌓이는 거예요. 오직 믿음을 얘기하고 은혜를 얘기하는 것 같지만 한국교회에 진정으로 살아남아 있는 교회는 몇 군데 되지 않고 자신이 속한 교회에 속해야 구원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고, 한국교회 다른 교회에 그런 몸담고 있는 것은 이미 배도이고 그래서 지옥으로 가는 길처럼 그렇게 포장이 돼 있기 때문에 감히 다른 교회에 또 갈 엄두가 나지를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가르침은 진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누리는 그런 가르침이 아니라 어떤 단체를 지지하고 안 하고, 무언가를 하고 안 하고, 어디에 포함되고 안 되고, 이런 것이 천국과 지옥을 결정하는, 일단락을 결정하는 그런 중요한 조건이 가장 중요한 조건이 돼버리기 때문에 사실은 가만히 듣다 보면 오직 예수로 말미암은 구원 외에 그가 설정해 놓은 다른 구원의 방법이 암묵적으로 존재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김영현에게 계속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은 마치 FTNER에 붙어있는 것이 구원일 것이라는 어떤 강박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에 떨어지면 하나님께 버림받을 것 같고, 거기에만 구원이 있는 것 같고, 결론적으로 진단을 해보면 그들의 신앙에는 성령의 내적 임재와 그런 어떤 성령의 인도하심, 구원받은 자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내적 임재, 내주, 그래서 한 영혼 안에서 영원토록 일하시며 회개케 하시고 넘어질 때 일으켜 주시고, 그리고 어떤 환난에서 인내케 하시는 성령의 사역이 배제되어 있고, 가만히 듣다 보면 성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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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 같지만 그들의 구원 신앙의 중심에는 항상 인간의 어떤 자격과 노력이 구원을 지탱하는 그런 조건이 되기 때문에 자기의 컨디션이 좀 좋지 않거나 어떤 자기들이 그런 요구하는 조건에 부합하지 않으면 항상 어떤 강박증이나 영적인 두려움이나 그런 불안감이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떤 표면적인 컨디션들이 성령의 그런 내적 사역보다 앞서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더 우위로 내세우고 있기 때문에 그런 표면적 컨디션들이 구원을 결정한다라고 그들은 믿기 때문에 사실은 구원받았다고 하면서도 항상 불안과 강박증 가운데 시달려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령께서 마치 우리 안에서 보혜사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왜 성령님을 보혜사라고 그러죠? 파라클레토스, 곁에서 도우시는 분, 변호자. 설령 우리가 좀 연약함에 빠지고 죄 가운데 노출된다 할지라도 성령께서 우리를 변호해 주시고 그리고 회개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우리 안에서 탄식하시고 그런 것들은 거의 망각한 채 인간의 노력으로 회개하고 인간의 노력으로 모든 것을 이루어야 되고 또 어떤 표면적인 자격 조건에 갖춰져야 되고 어떤 인위적인 열정을 잃어버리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항상 영적인 피로감이 누적될 수밖에 없고 어떤 강박증, 어떤 두려움 이런 거에 시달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 말이 아니라 FTNER에서 실제로 그 체험을 했던 지체들이 항상 그곳에 있을 때에 뭔가 열정적인 것 같고 뜨거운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사뭇사뭇 어떤 두려움에 사무치게 되고 어떤 불안함, 그리고 영적인 어떤 피로감, 이런 것들에 부딪히는 이유가 뭘까 그런 것들을 고민해 왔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죠. 비슷한 것 같은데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의 구원의 그런 여정을 맡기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인간적인 컨디션, 어디에 속하고 안 속하고 또 어떤 율법적인 기준에 부합하고 안 하고가 그들의 구원의 기준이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 속내는 율법주의가 도사리고 있는 것이죠. 자, 박혁. 김영현은 이미 한국교회에서 이제 뭐 변승우랑 엮어가지고 둘 다 거의 같은 그냥 샴쌍둥이 같은 존재라고 그렇게 여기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아무리 은혜 은혜 해도 그들이 왜 율법주의에 속하는지 그래도 제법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박혁류 같은 사람을 두고 율법주의라고 말하는 것은 좀 어안이 벙벙한 그런 분들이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잘 들어보세요.
이 박혁류, 김주은, 그리고 정재한, 뭐 이런 유들 지금 굉장히 지금 극성을 부리고 있는 은사주의자들, 이런 주의자들은 그 중심에는 예수를 믿어도 귀신에 시달리다가 지옥에 갈 수 있다라는 어떤 전제가 깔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두려움이죠. 그래서 늘 귀신 쫓기 바쁜 거죠. 무슨 좀 염려되는 일이 있으면 귀신을 쫓아야지. 그리고 귀신을 쫓아야지 자기가 안전해질 수 있고 천국도 계속 보장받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 믿는 것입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가 영적 싸움이 없다라는 말씀 드리는 것이 아니죠. 제 설교를 듣고 또 건강한 교회의 설교자들의 그런 설교를 통해서 진리의 말씀을 듣고 살아온 사람들은 제 이야기가 무슨 말인지 알 겁니다. 영적 싸움이 있고 어둠의 영과의 싸움이 있지만 이들은 그 주안점이 다른 거예요. 예수를 잘 믿어도 귀신에 시달릴 수 있고 귀신에 시달리다가 지옥에 갈 수 있다라는 것. 이들의 어떤 그런 가르침에 그 퍼포먼스에 내재되어 있는 어떤 전제 조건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신 예수 믿어도 귀신 들릴 수 있으니까 나한테 와. 나만이 귀신을 빼줄 수 있어. 지금 그거 하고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김주은도 그러잖아요. 귀신을 조심해. 귀신은 많은 신자들을 그런 어떤 영적인 어두움 가운데 묶어두었다. 지옥으로 끌고 갈 수 있으니까 결국은 복음을 전하는 것 같은데 자기 집회 와서 귀신 빼라. 그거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 박혁을 추종하는 자들, 이런 이 사이비 은사주의자들을 추종하는 자들은 그들의 모순은 무엇이냐면 그들이 항상 들고 나오는 말씀이 이것입니다. 믿는 자들에겐 이런 표적이 따른다. 그렇게 말하지만 그 추종자들 가운데서는 기적을 행할 줄 아는 자가 하나도 없습니다. 오로지 그들은 박혁류 같은 무당들을 통해서만 귀신을 빼낼 수 있고 그렇게 병도 고치고 기적도 일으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죽어라고 쫓아다니고 추종을 하는 것이죠. 제가 이런 하나님께 부름받은 대다수의 주의 종들을 무시하는 그런 어리석은 종자들한테 제가 늘 도전합니다. 자신 있으면 우리 교회 와라. 이 주소까지 다 오픈되어 있으니까 와서 기적을 보여라. 그러면은 보이고 입으로만 나불대지 말고 니네들의 그런 믿는 자들에게 다 표적이 따른다 그랬으니까 여기 와서 뭐 수건으로 뭐라도 좀 쇼를 해보든지 아니면 나랑 같이 병원에 다니면서 불치병, 난치병 환자라도 좀 몇 명 일으켜보든지 보이란 말이에요. 근데 없거든요. 여러분, 박혁을 데려와 보십시오. 저랑 박혁하고 바로 여기 어디 종합병원 가서 한번 해볼까요? 한 사람도 안 일어납니다. 사기꾼이기 때문에.
여러분, 얼마나 이들은 모순덩어리이고 무능한 자들인지요. 그러나 우리같이 이런 정상적인 신앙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정말 믿는 자들에겐 이런 표적이 따른다라는 이 말씀, 그 말씀 그대로 믿거든요, 우리는. 예. 진정한 신앙을 가진 사람들, 성령의 내주를 경험하고 임재를 경험하는 진정한 신자들은요, 영적 싸움에서 승리합니다. 박혁한테 대가리 디밀고 안수해 주세요 하지 않아도 우리의 입술로 영적인 어둠에 대해서 선언할 수 있고, 진정으로 믿는 자에게 그 권세가 있다라고 우리는 믿고, 그리고 실제로 그런 어둠이 드리워질 때에 우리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대적해서 어둠이 물러가는 것을 경험하고 삽니다. 그런데 실제적인 그런 능력도 없는 주제들이, 제가 이렇게 좀 여러분들이 믿든지 안 믿든지 제가 그렇게까지 이렇게 막무가내로 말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좀 정신 차리라고 제가 이렇게 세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은 끊임없이 입으로만 나불대지만, 새치어로 나불대지만 실질적인 능력은 없습니다. 박혁이 어느 영상에서 그러더라고요. 사역자들 가운데 귀신 들린 사역자들이 엄청 많다. 진짜 그런가요? <coughs> 그들은 예수가 왕이라고 하지만 그들의 그런 어떤 가르침이나 하는 짓들을 보면 사실 귀신이 더 강한 듯 합니다. 예. 물론 제 이야기는 뭐 사이비 목사가 없다 뭐 그런 게 아니에요. 그렇지만 주님 앞에 진실하게 거듭남과 회심을 체험하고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주의 종이 된 사람들 가운데 정말 귀신 들린 사역자들이 그렇게 많을까요? 자신의 뇌피셜이죠. 그러면서 자기는 귀신이 와서 유혹을 하면 성령이 가슴에서 튀어나와서 그것들을 무찔러 준다고 그러면서 이제 여느 사역자들과 자기는 이제 구별해서 그렇게 어떤 무용담을 퍼뜨리는 거죠. 네. 박혁을 가만히 보면은 이 박혁은요, 약간 정신지체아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자기의 무용담을 만들어내는 그런 환상 속에서 살아가는 정신지체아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들에게도 이 김영현에게서 발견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성령의 내적 임재나 어떤 이끄심 같은 사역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귀신이 마음대로 주물럭거리다가 그런 박혁이나 이런 존재들한테 축기를 받지 않으면 어쩌면 지옥에 갈지도 모르는 인생이 되는 거죠. 왜 그러는 것일까요? 왜 그런 잘못된 가르침을 따르는 것일까요? 그들은 성령을 말하지만 박혁을 포함한 이 사이비 은사주의자들은 사실은 성령을 말하지만 성령을 경험해 본 적이 없는 거예요. 진짜 성령을 경험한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제가 말하는 것 무슨 얘기인지 다 알아듣습니다. 진정으로 성령을 경험하고 진정한 성령의 이끄심을 매일의 삶 가운데 그분의 임재를 체험하며 느끼며 그 십자가 지고 따라가는 주의 종들, 주님의 자녀들은요, 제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인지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성령의 내적 임재와 내주와 그 임재 가운데 성령의 인도를 따라가는 삶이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믿는 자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근데 이런 성령이 진정 성령을 말하지만 무슨 금가루가 떨어진다, 무슨 개똥 같은 소리를 하고 있지만, 여러분, 왜 이런 소리를 할까요? 그들은 성령을 모르기 때문에, 진정한 체험이 없기 때문에, 이상한 환각 같은 상태에서 이상한 경험들을 하기 때문에 성령님에 대해서 모르는 것이죠. 바로 이 신비주의의 속내는 바로 율법주의인 것입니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김영현과 마찬가지로 스타일은 완전 다른 것 같지만 어떤 컨디션에 따라서 귀신에게 뺏길 수도 있고 지옥에 갈 수도 있고, 컨디션에 따라서 천국에 갈 수도 있고, 예, 박격 같은 그런 사이비 무당에게 귀신을 빼면 천국에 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이 속내는 어떤 조건에 의해서 구원이 일단락되는 율법주의가 도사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둘의 공통점은 바로 거짓말과 허구로 먹고 사는 종교 사기꾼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신 똑바로 차리고 십자가 지고 진리의 말씀 따라갑시다.